대검찰청은 대검 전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청렴서약식을 가졌습니다. 부정청탁 금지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시행 이후 열린 서약식에서 검찰은 청탁금지법을 철저히 지키겠다는 청렴 선서를 하고 청렴서약서도 제출했습니다.
공정하지 않으면 옳은 판단을 할 수 없고 청렴하지 않으면 신뢰를 얻을 수 없습니다. 검찰은 사정의 중추기관이자 청탁금지법의 집행을 담당하고 있는 기관입니다. 스스로 이 법을 철저히 지키고 법 집행에 있어서도 우리에게 더 엄격한 잣대를 적용하여야 합니다. 중국 후한시대 형주자사 양진이 밤에 은밀히 사례금을 제공받게 되자 하늘이 알고 신이 알고 내가 알고 그대가 안다며 거절한 사지의 고사는 우리에게 많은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비밀은 없습니다. 비밀이 없어서 청렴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청렴해야 업무를 공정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날 검찰은 본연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 투명한 소통과 당당한 교류만을 하겠다고 서약했습니다. 아울러 이번 서약식을 계기로 공직자의 바른 자세에 대해 다시 한번 새기고 청렴 문화를 확산, 정착시켜 나갈 것을 약속했습니다. 지금까지 검찰 스팟뉴스였습니다.